뒤에 봐봐요. 말 달려간다. 말 달려요. 어이, 잘해, 어이, 잘해, 어이, 잘해, 어이, 잘해, 어이, 잘해, 어이 잘해, 어이 잘해, 어이 잘해, 어이 잘해, 잘하네. 어이, 잘해, 어이, 어이, 어이.
뒤에 올라가 볼 거야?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애기 재밌어요.
어디 가는 거야?
응, 미끄럼틀 태워주자. 태워줄까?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어, 어이, 잘해, 어이, 잘해, 어이, 잘해,
오. <laughs> 아이, 재밌어요. <laughs> 오이. 뒤가 탈 수 있지?
어이, 잘하네.
<laughs>
달립니다. 말 달려요, 달려요. 갑니다. 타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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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달려요. 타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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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달립니다. 달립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달려요, 달립니다,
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애기. 아이, 재밌어요.
달립니다. 말 달려요. 두이야, 봐봐.
아이고, 괜찮아요.
물 달려요.
응, 괜찮아요.
말 달려요. 자, 말 달려요. 말 달려요. 말 달려요.
뒤에 탈까? 뒤에 타보자. 아빠 뒤에 좀 태워주세요.
이거 타볼까?
응, 한번 타봐.
으이차. <laughs> 언니처럼. 와, 예쁜 언니도 타고 있네. 응?
자, 언니도 탄다.
자세가 조금 이상한데.
응, 발을 양쪽으로 해주세요. 아이, 무서워. 알았어, 알았어.
괜찮아, 괜찮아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
<laughs> 흔들리고 있는 도중에 올라와서 무서웠나 봐.
언니 봐.
언니 봐.
언니 타네. 우와, 언니 봐.
언니 봐. 언니 봐. 언니 봐. 두이야, 언니 봐. 우와, 언니 잘 탄다. 언니 잘 탄다.
우와. 알았어.